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팀에 갓겜이 할인에 올라와 버려서 해당 게임 소식을 빠르게 후다닥 전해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라인업이 훌륭하다 보니까 꽤 깔꼬미하게 구매할 만한 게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달려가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스테퍼 케이스 초능력 추리 어드벤처입니다. 제목 그대로 추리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게임의 배경은 가상의 런던으로 이 세상 속에는 주민들의 십 퍼센트가 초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스테퍼라고 불리우는 초능력자들에 의해 벌어진 다양한 사건, 즉 만화사건이라 불리는 범죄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셔야만 하는데요. 상대는 초능력자, 보통의 수사기법으로는 이들을 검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용의자들의 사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 발자국씩 범인을 향해 나아가는 방법을 모색해야 되는데요. 아, 물론 그나마 다행인 건 범죄자뿐만 아니라 우리 동료들도 초능력을 사용할 수가 있기에 그들의 능력을 양껏 발휘해 봅시다. 정말로 재밌다는 평가를 받는 추리 어드벤처 게임으로 요 게임은 데모판도 있으니까 먼저 데모를 즐겨보시고 끼릿. 스테퍼 케이스 초능력 추리 어드벤처는 시월 십일까지 스팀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 투입니다. 네모 상자를 머리에 뒤집어 쓴 미스테리한 소년 모노와 일 편에서의 주인공이었던 식스가 함께 위험한 모험을 떠나는 호러 퍼즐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심장 쫄깃한 연출, 공포감에 휩싸여 있는 분위기, 간만에 머리에 자극을 주는 퍼즐, 그리고 우리를 뒤쫓는 자들과의 쫓고 쫓기는 컨트롤까지 아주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근데 리틀 나이트메어 이 편을 먼저 시작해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편이 일 편의 프리퀄이라서 이 편을 먼저 하시고 추후에 일 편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근데 리나메 투가 이번에 디럭스 에디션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굳이 이건 디럭스 특전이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라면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게임이기에 원하신다면 Let's get it 하셔도 후회는 없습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투 디럭스 에디션은 시월 이십일까지 스팀에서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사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인왕 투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소울라이크라는 장르로 대표되는 게임으로 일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요괴인지 사무라이인지 뭐 정체 모를 한 주인공으로부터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요. 적들 찢어버리는 손맛, 패드 부셔버리고 싶게 만드는 난이도, 그렇지만 보스를 클리어했을 때 엄청난 쾌감까지도 정말 큰 재미와 감동을 한 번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인왕은 엔간하면 소울라이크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다면 입문작으로는 뭐 크게 추천드리진 않는데요. 보스들 패턴도 패턴이지만 한두 대 맞으면 바로 죽어버리기에 입문작으로 Let's get it 하시기엔 아무래도 무리가 있긴 합니다. 암튼 이번에 올라온 건 컴플리트 에디션이라고 추가 무기도 있고 추가 스토리 디엘씨까지 포함된 완전판이니까 무조건 컴플리트로 get it. 인왕 투 컴플리트 에디션은 시월 십일까지 스팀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이천팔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 이스팔 라크리모사의 다나입니다. 이스팔 편으로 배를 타고 여행하던 아돌과 도기가 어떠한 연유로 인해 배가 난파되고 세이렌 섬이라 불리는 미스테리한 섬에 갇히게 되며 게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Leave the village to me. I'll make sure it lasts until you guys come back. As you can see, the base is starting to come together.
역시나 팔콤 게임이니만큼 그래픽은 별로지만 그걸 제외하고 모든 면에서 정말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We can finally check it out. We all made this village.
액션 시원시원하고 스토리라인 짜임새 있게 잘 짜여져 있으며 무엇보다 상황에 맞는 비지엠의 선곡은 혹시 팔콤은 음반회사가 아닐까 그런 착각도 들게 하네요.
Castaway Village is starting to get pretty lively. Plus, a lot of different kinds of people are helping us out. This is a special one.
호호. 플레이 타임도 꼼꼼하게 챙겨넣은 만큼 가성비도 훌륭하니까 액션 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The fish sure are tasty and lively.
이스토 팔 편으로 입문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 근데 중요한 점, 이스팔은 스팀에는 한글 지원이 없기에 유저 한글 패치를 적용시켜야만 됩니다. 이스팔 라크리모사의 다나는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십칠일까지 스팀에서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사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Let's get off this island alive!
What is this feeling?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다음 게임 워해머 인퀴지터 마타입니다. 카오스로 오염되고 있는 칼리가리 섹터를 배경으로 다양한 무기를 바꿔가며 적들을 소탕하는 top view 방식의 hack and slash 액션 알피지인데요. 클래스가 다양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직업을 선택해가지고 적들을 섬멸하러 Let's get it 해봅시다. 근데 사실 이 게임 그렇게 갓겜의 반열에 올라와 있진 않지만 와우, 이번에 가격이 아주 갓갓인데요. 모든 디엘씨가 싸그리 다 포함된 definitive판이 무려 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매우 저렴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평소에 요 게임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요번 할인 기회 놓치지 말고 달려가셔도 좋겠네요. 워해머 인퀴지터 마타는 Definitive Edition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십일일까지 스팀에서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네요. 다음 게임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제국군에 잡혀가버린 우리 마왕님을 구하기 위해 귀염둥이 스컬이 제국군 쉐키들 싸그리 다 터쳐버리는 시원한 타격감이 일품인 게임인데요. 재밌습니다. 솔직히 난이도 굉장히 어려운 편이긴 한데 해골 대굴통이 어떤 게 나올까 뭐 기대되는 뭐 그런 가차맛도 있고 모든 조합을 제대로 갖추었을 때의 화려한 딜맛은 역시나 이 맛에 로그라이크하지 이런 느낌도 있었네요. 아, 참고로 역시나 로그라이크 게임인지라 어느 정도 캐릭터가 강력해지기 전까지는 너무나도 허약해서 어렵기도 하고 계속해서 비슷한 맵을 반복적으로 도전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시월 팔일까지 스팀에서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천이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 게임 렘넌트 투입니다. 얼마 전에 출시된 렘넌트 프롬 디 애쉬의 후속작으로 저 역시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정말 재밌게 엔딩까지 달렸던 티피에스 액션 게임인데요. 렘넌트는 사실 총든 다크소울이라고 불릴 만큼 어려운 난이도로 유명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시작하기 전에 꽤나 두려움을 갖고 시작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우려했던 것만큼 어렵지는 않았네요. 보스 패턴 차분히 파악하면서 싸워나가고 중간중간에 떨어지는 총알들만 잘 주워나가면서 패턴 파악을 한다면 다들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듯합니다. 타격감 뛰어나고 그래픽도 꽤 괜찮은 편이었으며 특히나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 모드도 꿀잼이라서 이렇게 할인때라면 더욱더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네요. 렘넌트 투는 일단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며 혹시나 해보시고 취향에 맞는다면 추후에 추가 스토리 디엘씨 나오면 그건 차근히 구매합시다. 다음 게임 엔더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요 게임 메트로베니아 타이틀인데 재밌습니다. 진짜로 꿀게임. 종말을 맞이한 침울한 분위기, 그에 걸맞는 서정적인 오에스티, 나를 뒤에서 도와주는 이 흑기사는 누구일지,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교회에서 눈을 뜨게 된 주인공인 나는 대체 누구인지도 궁금한 스토리까지 정말로 훌륭했네요. 이 게임의 특이한 점은 보스를 잡아내면 보스가 쓰던 스킬을 나의 스킬 칸에 장착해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는데 다양한 스킬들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며 펼치는 전투 시스템도 진짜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엔딩도 하나가 아니라 멀티로 존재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결말을 맞이할 수가 있겠네요. 엔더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는 시월 십일까지 스팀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코쿤입니다. 이건 얼마 전에 출시된 진짜로 뜨끈한 신작인데 와우, 평가가 엄청 잘 나와가지고 저도 구매를 한번 해볼까 하는 게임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는데요. 뭔가 분위기가 데스도어랑 비슷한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요 게임은 횡스크롤 퍼즐 플랫포머 갓겜 인사이드의 디자이너가 새롭게 출시한 뭐 그런 타이틀이라고 합니다. top view 방식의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깔끔하지만 그 와중에 기괴한 느낌을 잘 섞어놓았으며 이번 작품에서도 역시나 천재적인 감각으로 구성된 재미난 퍼즐들을 해결해 나가시게 된다고 하네요. 저도 인사이드를 너무나도 재밌게 했던 터라서 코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코쿤은 시월 십사일까지 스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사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자, 다음 게임 엘든링입니다. 엘든링은 여름 할인 이후로 다시 한번 스팀 할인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고 있는데요. 뭐 정말 많은 분들이 엘든링 할인은 기다리고 계시니까 빠르게 빠르게 달려 버리시길 바랍니다. 오픈 월드형 액션 알피지로 우리가 흔히 아는 소울라이크류의 정점에 올라와 있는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게임은 그냥 정석대로 공략 없이 플레이한다면 굉장히 어렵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제는 엄청난 자유도 속에서 수많은 방법의 공략법이 다 나와 있기에 공략을 천천히 참조하시며 즐긴다면 누구나 다 엔딩까지 함께 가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벨 노가다, 장비 파밍, 사기급 아이템 세팅 등 보스 공략뿐만 아니라 난이도를 낮출 수 있는 여러가지 방법도 있으니까 소울라이크류 처음 접해보신 분들이라도 입문작으로 꽤 괜찮은 게임이네요. 엘든링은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이십일까지 스팀에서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이천칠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자, 다음 게임 에버스페이스 투입니다. 우주 슈터 파밍 게임으로 취향만 맞는다면 굉장히 재밌다는 평가가 자자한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우주 행성의 질서를 수호하는 우주 파일럿이 되어 전쟁으로 망가진 항성계를 어지럽히는 적들과 전투도 펼치고 스토리상에 녹아있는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다양한 퍼즐도 해결해 나가시게 됩니다.
Blakemore is obsessed with Alkara Gallery. The interest goes beyond historical.
그래픽도 깔끔하고 넓게 펼쳐진 우주 또한 멋지게 구현했으며 화려하게 적들 폭파시켜버리는 전투도 화려하게 연출이 되네요. 자신만의 우주 기체를 멋지게 커스터마이징해서 항성계의 멋쟁이 에이스가 되러 달려 봅시다. 에버스페이스 투는 시월 십일까지 스팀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삼만 팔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최고의 게임으로 혹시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해봐야 할 게임으로 강추드릴게요. 사실 위쳐는 저도 그러했지만 많은 분들이 첫 챕터에서 굉장한 지루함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거기 부분만 넘기시고 천천히 메인 퀘, 서브 퀘 진행한다면 천천히 몰입이 되고 어느 순간 백 시간을 넘게 플레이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고로 위쳐는 무조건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셔야만 후회가 없는데요. 디엘씨인 Hearts of Stone 그리고 Blood and Wine 두 개가 사실 본편보다 더 재밌는 느낌이라서 무조건 해당 디엘씨들이 포함된 컴플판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은 시월 십일까지 스팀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육천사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스팀 갓겜 할인 소식을 깔쌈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라인업은 정말 정말 훌륭하니까 딱 보기에 이거 내 취향이다 하는 게임 있다면 그냥 끼리돼도 후회는 없습니다. 앞으로도 신작 또는 갓띵작이 스팀 할인에 올라온다면 해당 소식도 앞으로 꾸준히 업데이트 할 테니까요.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뼈 뿅.